자, 그래서 긴 크로키를 그릴 때 삼 분, 오 분 크로키에서 더 발전되게 근육의 큰 흐름. 이거는 한 이제 십 분? 아니, 시간은 뭐 안 정하고 중간 시간 정도. 이십, 삼십 분 안 넘기는? 제가 이제 시간을 말씀드려주는 거는 어느 정도 적응이 되고 좀 많이 갈고 닦았을 때에 이제 시간대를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. 초반에 딱 했을 때 그 시간대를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면 안 돼요. 동그라미 동그라미 해가지고 이렇게 묶잖아요. 이렇게. 이게 어떻게 보면 이제 도형인 거죠. 도형. 팔에만 집중을 해서 만약에 보면은 팔을 그릴 때 크게 이 두, 삼 두만 보는 거예요. 여기서 뭐 상완근, 위팔근, 뭐 부리팔근 뭐 이딴 거 보지 마시고 그러니까 이 두랑 삼 두가 가장 크잖아요. 여기서 그러니까 이 두, 삼 두만 딱 생각하면서 그리는 거죠. 그리고 아래 여기 팔. 아래 팔은 근육을 그냥 생각하지 마세요. 그냥 모양이 바뀌는 건 아니니까 거의 고정됐어요. 여기는 어차피. 지금 왜 제가 뼈대는 안 그리냐? 뼈대 그리고 하는 건 제가 많이 알려줘가지고 대중적으로 많이 하는 것들에 대해서 일단은 해주는 거예요. 몸통을 그냥 큰 덩어리로만 잡으라고 하면 저는 이걸로만 나눌 것 같아요. 가슴, 갈비뼈, 앞에 있는 복근, 그리고 여기 옆구리 있는 이거, 이거 뭐 근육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이 덩어리로 보는 거예요. 그냥 이렇게. 저는 여기까지만 이렇게 그릴 것 같아요. 창작할 때도 그냥 이 정도까지만 그려도 뭐 나쁘지 않단 말이에요. 골반도, 뭐 골반 뼈 생각하지 마시고 이쪽에 그냥 딱 고정된 이 형태를 그냥 박아두고 옹기종기 다 갖다 붙여 그냥. 여러분들이 다리를 그릴 때 대충 뭐 이렇게 그리고 끝난단 말이에요. 근데 이렇게 그린 옹기종기랑 뭐가 더 입체적으로 보입니까 이게? 당연히 이 번이 더 입체적으로 보여요. 이 차이는 뭐예요? 선이 없는 여기 공간, 이 빈 공간인 것처럼 느껴지는 이 부분을 자기의 흐름을 이렇게 그려주는 거죠. 이렇게 임의로. 머리에다가 한 번 더 각인을 시켜준다고 생각하는 거죠. 이쪽은 이렇게 흘러가. 이게 빈 공간이 아니야. 응? 계속 선만 따다 보면 여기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지만 실루엣이 중요하긴 하지만 여기도 중요하단 말이에요. 여기. 그러니까 공간 지각으로 자기가 이 물체를 보고 있냐는 거죠. 그림을 그리면서. 그래서 이걸 계속 인지를 해주는 거야. 이렇게. 중간중간에 흐름. 우리 눈이라는 게 이런 방향을 설명해주면 더 이렇게 믿게 돼 있으니까. 그림상에 없더라도 이런 거 그려줘 그냥. 자유롭게. 꼭 있는 것만 다 그리려고 하지 마세요. 안 잡아가. 너무 틀에 갇히지 않은 선상에서 자유롭게 자기가 입체를 더 이해를 한다. 그래서 이제 크로키를 하면서 이렇게 익숙해진 그 흐름들이 창작에서도 표현이 되는 거죠. 지금 뭐 디테일한 해부학적인 거는 전혀 들먹거리지 않고 이제 그리고 있는 거예요.
시간 없으면 이런 식으로 창작을 하는데 모든 그림이 다 뼈대를 그리면서 그리는 건 아니고 그림이라는 게 또 너무 한 가지만 방법을 딱 정해가지고 그려버리면 항상 좀 반복적으로 나오는 패턴이 있어가지고 그런 패턴을 깨주려면 자기가 안 하던 방식으로도 좀 중간중간에 좀 그려주고 해야지 새로운 게 좀 나오거든요. 이게 러프 스케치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. 러프 스케치. 우리가 이제 콘티를 짠다거나 아니면 콘티를 보고 한번 일 차적인 데생을 해준다고 할 때 이런 식으로 하는 거란 말이에요. 막 각 잡고 막 한 번에 완성하려고 할, 좀 하지 마시고 좀 스케치 좀 하세요. 한 번에 완성될 수 있는 그림 그릴 수 있으면 얼마나 좋아. 근데 깨, 뭐 깻잎 논쟁이 뭐야? 친구가 먹으려는 깻잎이 두 개가 붙어 있는데 그거를 애인이 떼주고 밥그릇에 올려주면 질투가 난다. 떼주는 건까지는 되는데 올려주는 건 오바지. 그건 예의에 안 맞지. 이거에 대해서 무감각하다. 그거는 생각이 없는 거지. 그건 쿨한, 쿨한 것도 아니고 질투 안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걔는 자기 애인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 거야. 뭐 이런 거랑 같은 거 아니야? 뭐 셋이서 술 먹고 있어. 내가 가는데 둘이 남아서 더 술 먹겠대. 이거랑 똑같은 거잖아. 아니, 화나는 게 아니고 화내는 게 아니고 만약에 셋이서 손을 잡고 갔어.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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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나고 이게 애인이야. 친구. 근데 신발끈이 풀렸어. 그럼 손을 내가 놔야 되잖아. 그럼 둘이 애인이랑 친구랑 손잡고 계속 가. 안 기다려주고. 이게 깻잎이야. 이게 지금 깻잎 올려준 거야, 이거. 손 잡는 것까지는 좀 그래. 셋이서 손 잡는 거랑 좀 비교가 좀 안 되는 게 뭐가 차이가 있냐면, 깻잎은 내가 이거 이렇게 진지하게 얘기를 해야 되나 갑자기. 아니, 그 말 나온 김에 아무튼 깻잎은 그 친구 잘못은 아니잖아. 친구가 올려달라고 한 건 아니잖아. 그 애인이 잘못한 거지, 그냥. 그 애인이 정신교육 좀 받아야 되는 거지.
제 생각은 그렇습니다. 그건 아니다. 그건 아니다. 그냥 그런 그냥 그 애인은 생각이 없는 거야. 그냥 생각이 없는 거야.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잘못된 거를 바로 잡아주지 않는 그 사람도 생각이 없는 거야. 그러면 어, 둘 다 이제 생각이 없는 사람이 되는 거지. 그러면은 최고의 조합이지. 만약에 그 그래 그러면은 이런 경우도 있을 거 아니야. 제가 있고 동성애 친구가 있고 애인이 있어. 근데 애인이랑 나랑 싸웠어. 근데 가끔씩 셋이서 뭐 저는 술은 안 먹는데 예를 들면 셋이서 술을 만약에 가끔씩 원래 먹던 사이야. 그런데 어느 날 여자친구가 내 싸운 얘기에 대해서 뭔가 이렇게 그 조언을 들으려고 둘이 술을 먹었어, 만약에. 둘이 그런 목적으로 만나서 술을 먹었어. 그거랑 좀 비슷하지 않아? 그 정도 급은 아니더라도 하여튼 그거랑 라인이 좀 비슷한 것 같아요. 요즘에 이게 근데 그 무슨 그거야? 너무 당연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이거는 논쟁거리가 되는 건가? 의견이 많이 갈린다고? 의외로 의견이 많이 갈려? 아니 그러면 뭐 그렇게 살라고 그래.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은 서로 서로 막 그냥 그래 그렇게 다 그냥 누가 누구랑 사귀는지 알 수 없게 그냥 그렇게 살라고 그래. 화내지 마. 애인 없는데 왜 이렇게 화를 내. 깻잎 얘기는 더 하고 싶진 않지만은 만약에 만약에 깻잎을 만약에 내 여자친구가 그렇게 상대방 남자인 그 친구한테